약 육백이 쪽 육백이 면 열왕기 하서 이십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왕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오늘 요시야 왕의 마지막 행적 그리고 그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이 요시야 왕은 비록 어두운 그런 환경이었지만, 영적으로 어둠 캄캄한 그런 환경이었지만 그는 그 어둠을 뚫고 한 줄기 빛으로, 소망으로 유다 땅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종교개혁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실 만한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있는 것과 같이 그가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율법책을 백성들과 함께 읽고 들을 때에 탐복하여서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기로 결심을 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초반에 있는 대로 이 유월절에 관한 규례, 이 유월절 규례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이 요아스는 철두철미하게 지키기를 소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왕이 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단순한 이스라엘 민족의 한 절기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유월절에, 유월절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고통당할 때에 하나님이 그 민족을 모세를 통하여 건지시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바로의 완악함 때문에 애굽의 열 가지 재앙 중 이 마지막 열 번째 첫 소산의 죽음, 장자의 죽음 가운데에 하나님이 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애굽에 임한 이 장자의 죽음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는 그것이 넘어갔습니다. 유월 넘어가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 문지방에 발라져 있는 집에는 그 재앙이 넘어간 것입니다. 이것을 기념하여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건져서 그 죽음의 땅에서 건져서 가나안 복지로 이끈 그 첫날을 기억하라. 그 의미로 하나님이 유월절을 제정하시고 그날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이 유월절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건지신 그 일뿐만 아니라 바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우리 영혼에 바르는 자마다 누구든지 죄인이라 칭함을 받지 아니하고 의인이라 칭함을 받고 구원받는 이 놀라운 구원사의 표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 유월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혈의 공로, 이 보혈로 인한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예표하는 사건이 바로 이 유월절인 것입니다. 이 귀한 날을 이스라엘 민족이 소홀히 대하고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고 이 정말 대대적으로 자자손손 지켜야 할 엄청난 이 규례에 대해서 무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이 유월절에 관한 규례를 듣게 되어지고 마침내 이 유월절을 다시 지켜라 라고 백성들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같이 보겠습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이미 이스라엘 민족은 사사들이 다스린 왕이 없던 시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이 놀라운 구원 사역을 지키는 일에 대해서 소홀히 여겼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요시야 왕에 이르러서 이 유월절을 제대로 기념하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우리를 지옥과 같은 곳에서 건지시고 저 천국 본향으로 인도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에 대한 이 약속, 이 행하심, 이것을 기념하는 날을 드디어 지키게 된 것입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참으로 훌륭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암흑과 같은 그 시대 가운데 정말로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도 성경은 그에 대해서 평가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모세의 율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며 마음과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지킨 자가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었더라라고 그렇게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우리 시대 때에 나로 인하여서 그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지킨 자가 없었더라라는 이 성경의 평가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앞서 이야기한 대로 요시야 왕 시대에는 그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오늘날과 같은 시대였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성전, 그리고 절기, 그리고 규례에 대해서 국민들의, 백성들의 마음에서 떠나 있던 지가 오래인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이방의 풍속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상 문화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이 세속 문화 가운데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쳐다볼 겨를이 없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가운데 사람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그 시대 가운데에 더군다나 요시야 왕 선친, 그의 아버지, 그의 할아버지는 이미 하나님으로 떠나 우상 문화 가운데 젖어 있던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시야가 하나님의 한 줄기 빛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는 핑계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너무 불우해. 우리 가정의 배경은 믿음의 배경이 없어.
우리는 주의를 섬길 만한, 우리는 주님을 따를 만한 그러한 환경이 너무나 열악해 핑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 보십시오. 그의 아버지, 그의 특별히 할아버지 므낫세 얼마나 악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이 요시야는 이 가정적으로 국가적으로도 하나님을 배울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뜻을 바라고 사모하고 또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으니 이러한 놀라운 믿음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 이상 핑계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환경이 이러하니, 우리의 집안 배경이 이러하니, 우리는 주님을 따르, 따르기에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형편이 안 돼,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부르셨고 또 우리가 성도라, 의의 자녀라 하나님이 인쳐주셨을 때 우리는 이미 빛이 되어진 것입니다. 빛이 되어라 라고 아니라 너희는 이미 빛이라 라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요시야 왕을 통하여 한 줄기 소망 없는 그 땅 가운데의 빛으로 오게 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신 것처럼, 그래서 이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은 이 땅에 임한 빛이 빛인 것입니다. 빛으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아주 훌륭하게 종교개혁을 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곳곳에 우상의 산당들을 폐하고 그 우상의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폐하고 그리고 우상들을 또 가루로 빻아서 또 그것을 없애버리고 유월절을 제대로 지키고 성전의 기물들을 깨끗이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종교개혁을 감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영향력에 있어서 오늘 말씀해 보니 그는 한 줄기 빛이었지만 그 빛의 파급력이 약했습니다. 왜 약했을까요? 어둠 캄캄한 그 공간 가운데에 빛을 비추면 환하게 비춰지게 되어집니다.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요시야 왕, 이 요시야 왕이 행한 이 모든 일, 이 빛의 일들은 마치 이 서치라이트 같이 쫙 한 곳만 비추는 그러한 빛이었던 것입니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그 빛에 동조하지 않은 것입니다. 서치라이트가 쫙, 지도자가 쫙 어둠 가운데 비추고 있는데 옆에 있는 이 백성들의 빛이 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빛을 발해야 되는데 여전히 이 백성들은 어둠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이 있을 때는 빛이 쫙 비춰서 밝아지는 것 같은데 주변은 여전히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시야의 서치라이트가 딱 꺼지니까 전체가 다 어두워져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 영향력이 백성들에게 미쳐서 백성들이 죄악을 버리고 빛을 다시 발하면 이 서치라이트가 비치지 않아도 주변의 이 빛들 때문에 밝아질 텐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진노가 그대로 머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요시야의 할아버지 이 므낫세가 악한 짓을 하고 우상을 끌어들이고 백성들과 함께 우상을 섬기는 그 우상 문화 가운데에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 그것을 끊지 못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지금 요시야 왕과 함께 요시야가 일으킨 이 종교개혁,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렇게 한 그 운동 가운데 백성들이 다 동조를 하는 듯 하였으나 동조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전히 그 할아버지 므낫세가 행한 그 일들 가운데에 백성들은 하나님보다 누구를 더 좋아해요? 우상을 더 좋아하는 것, 이방 문화를 더 좋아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다. 하나님이 므낫세 한 사람 때문에 경노해서 유다를, 유다도 북이스라엘처럼 멸망케 하실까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므낫세와 더불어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에, 이 세속 문화 가운데에 빠져 있는 그 모습이 여전히 그대로 있더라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섬기려 하고 하나님께로 백성들과 함께 가고자 하지만 백성들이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백성들은 므낫세 시대처럼 여전히 그 세속 문화, 우상 문화 거기에 빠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 악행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여전히 유다 가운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므낫세의 그 어두운 일들, 그리고 오늘 그의 손자 요시야의 그 한 줄기 빛 충돌하였을 때 마치 어둠이 이긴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렇, 그렇습니까? 아무리 칠흑과 같은 어둠이라고 하도, 하더라도 빛이 비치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둠이 결코 빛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오늘 이 므낫세의 어둠이 어떻게 요시야의 빛을 잠식해 버렸는가? 어둠이 더 강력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 빛이 소멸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빛이 에너지를 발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시야 한 사람만 아무리 깨끗하고 의롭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빛의 역할을 감당한다 하더라도 그가 죽으면 그만인 것입니다. 그 영향력이 백성들에게 임하고 백성들이 같이 빛을 비출 때에 모든 어두움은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한 것입니다. 백성들은 여전히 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악행들이 예레미야서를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세상이 더 재밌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보다 우상에게 제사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 더 매력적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으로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하고 거기서 오는 만족과 유익, 이것은 영원한 것인데 이 영원한 만족과 유익, 참복을 걷어차고 백성들은 이 우상을 통해서 오는 짧은 감각, 감각적인 쾌락, 그리고 그 우상으로부터 오는 그 탐욕, 욕심, 거기에 더 젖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악행들이 성경에 낱낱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주는 즐거움이 있지요. 하나님보다도 이 세상이 더 재밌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세상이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세상 문화가 주는 그러한 짜릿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그러한 것들에 탐욕할까요? 그것이 주는 만족과 유익이 왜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여기면서 왜 거기에 빠져듭니까?
어둠의 속성 때문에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죄의 속성을 너무나 너무나 좋아합니다. 아니, 그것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죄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들은 이 죄된 문화에 너무나 익숙합니다. 거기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헤쳐나오지 못하고 계속 거기에 젖어 있는 것처럼 죄된 인간은 이 죄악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그렇게 애를 쓰고 빛의 역할을 잘 감당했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돌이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습관대로, 그 죄된 조상들의 습성대로, 관습대로 그냥 그렇게 흘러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이 요시야 왕은 오늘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전쟁 중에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요시야 당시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참으로 안타까운 부분이지요. 우리 전에 살펴본 대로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온갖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백성들 가운데 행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므낫세의 통치 기간은 굉장히 길었습니다. 칠십 년 가까이 오랫동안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중간에 전쟁 중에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아쉬운 부분이지요. 의인이 좀 더 오랜 기간 통치하고 오랜 기간 다스려서 그 빛의 역할을 더 잘 감당하면 좋을 텐데 그의 기간은 그렇게 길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백성들이 정말 그 요시야의 그 참뜻을 기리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빛의 역할을 감당했더라고 한다면 그들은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유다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든든히 세워지며 그들은 멸망 가운데 주의 진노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조차도 어둠을 좋아하는 그 죄된 옛사람의 습관 그대로 행함으로 인하여 결국은 빛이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빛이 비출 때에는, 이러한 빛이 비출 때에는 그냥 비춰지지 않죠. 이, 어, 이 공간 안에 어둠이 사라지게 할 때에 이 빛은 비추면 어둠은 금방 사라지지만 이 빛을 비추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에너지가 필요한 것이죠. 전기가 필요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주의 성도들이 우리가 빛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 동안에 우리는 항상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합니다. 위로부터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빛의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죄악된 삶을 이겨내고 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에너지, 믿음의 에너지를 우리가 계속 공급받지 아니하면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오늘날도 우리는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그러나 어두워도 므낫세의 악행처럼 백성들과 더불어서 악을 행하고 지도자들이 악하고 또 백성들이 악을 좋아하고 죄악된 습성대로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빛으로 부름받아 이 땅 가운데 세워진 교회와 주의 성도들이 위로부터 오는 그 에너지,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면 어둠은 물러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주의 진노가 걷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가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언제 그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의 불이 터질지 알 수 없는 어두움이 꽉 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을 탓하기 이전에 우리 스스로 빛을 감당하고 있는가, 빛을 비추고 있는가, 이것을 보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둡고 캄캄해도 우리가 빛을 비추면 어둠이 물러가게 되어 있는데 왜 이 세상의 어둠이 계속 더 짙어지고 있습니까? 더 어둠이 캄캄하게 임하게 있습니까? 세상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문제라는 거예요. 교회가 문제라는 거예요. 성도가 문제라는 거예요. 주의 종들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외치는 자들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요시야 왕처럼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주의 말씀을 외치고 우리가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빛을 비춰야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외치는 자만큼만은, 외치는 자만큼만은 왜 생명수가 말랐습니까? 파급력이 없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는 그 능력을 받아서 에너지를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직장에 나가서, 가정에서, 사회 곳곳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요? 주의 능력과 단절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전기가 끊겼습니다. 전기가 끊겼는데 전구가 빛을 발할 수 있겠습니까? 위로부터 오는 성령의 능력이 끊겼는데 성도들이 빛을 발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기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정말 다 죽게 생긴 것입니다. 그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보면 그 오일남 그 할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있죠, 중간에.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다 정말 다 죽게 생겼습니다. 세상 때문에 다 죽게 생긴 것이 아니라 주의 교회 때문에, 주의 성도들 때문에, 지도자들 때문에 다 죽게 생겼습니다. 왜요? 위로부터 오는 그 빛, 에너지, 전기, 그 능력을 공급받지 아니하고 아무리 외쳐봐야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도들이 많고 일천만이 되고 교회가 수만 교회가 있다 하더라도 가만히 있으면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교회가 가만히 있는데, 성도들이 빛을 발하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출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주의 진노가 더 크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위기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진노가 언제 폭발할지, 언제 임할지 알 수 없는 초불안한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일어서야 합니다. 주의 능력을 다시 공급받아야 합니다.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전기가 끊겨있는 그 전선을 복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위로부터 오는 그 능력이 끊겼는가? 그 전선을 다시 이어야 합니다. 매듭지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위로부터 오는 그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고 다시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어둠 캄캄한 세상을 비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아니하고서는 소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요시야 왕이 서치라이트로 이 주의 백성들을 비추고 세상을 비추었지만 그가 죽자 다시 어둠이 덮어버리고 말고 주의 진노가 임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들이 이 성령 위로부터 오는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고 다시 복구하여서 회복하여서 이 세상을 비춤으로 말미암아 소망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